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김준의 맛가섬, 여수 물메기탕. 예, 내용은 또 이렇습니다. 여보, 오늘 그거 먹으러 갈까? 아내가 무엇을 먹고 싶어 하는지 바로 눈치챘다. 요즘 유행하는 독감을 추스르며 찾는 음식이다. 그 선물처럼 독감을 물려준 그 막내에게 이거 먹으면은 너도 속이 확 뚫릴 거야 라며 동행을 권했다. 십여 년 전 아내와 아이들과 다 함께 하동 노량마을 어느 식당에서 물메기탕을 먹었다. 처음 맛본 아내는 속이 풀어지면서 기분이 좋아진다고 극찬하며 왜 이제야 소개를 해주냐며 눈을 흘겼다. 그 뒤로 겨울철 뭔가 마음이 바닥으로 떨어질 때면 물메기탕을 또 찾곤 했다. 물메기의 표준명은 꼼치다. 통영에서는 미기, 또 물미기, 여수에서는 물메기, 서천에서는 물잠뱅이라고 부르기도 한다. 여수나 그 통영에서는 겨울 산란철에 남해안으로 들어오는 물메기를 통발로 잡는다. 물메기는 크고 연하기에 통발도 크고 탄성이 또 좋아야 한다. 그 물메기는 기성품 통발보다 대나무살로 뼈대를 만들고 그 그물코를 덧대는 옛날 통발을 좋아한다. 옛날에는 생김새도 또 그렇고 식감도 좋지 않아서 바다에 버렸는데 이때 물속에 빠지면서 나는 소리에 빗대어 물텀벙이라고 하는 또 별칭도 얻었다. 이제는 구도심이 되어버린 여수시장, 아, 여수시국 동항 뒷골목 물메기탕 전문집을 또 찾았다. 탁자가 몇 개 되지 않아 점심시간에는 또 기다려야 하는 곳이다. 여객선 터미널 근처에도 그 지역민들 사랑을 받은 집이 있었지만 이제는 여행객들이 줄을 서서 또 기다린다. 늦게 도착한 것이 오히려 다행이다. 식사 마친 자리에는 깨끗하게 비워둔 물메기탕 그릇과 뼈만 남아 있었다. 그 자산어보의 해점어 속명은 미역어라고 했다. 바다 메기와 메기의 뜻과 음을 한자어로 바꾼 것이다. 또 살과 뼈가 연하고 술병에 좋다고 했다. 하지만 그 맛을 두고는 박열하다 했다. 몇몇 책에서 싱겁다 혹은 담백하다라고 해석하지만 당시 그 뜻은 긍정적이지 않았을 것 같다. 그때나 지금이나 한결같이 겨울철 맑은 물메기탕은 속풀이로 아주 좋다. 건조한 물메기는 두고두고 찜이나 탕으로 또 조리한다. 드물게 회로 먹기도 한다. 간혹 고성, 강릉, 삼척, 울진 등 동해안에서 맛볼 수 있는 곰치국과 헷갈린다. 물메기보다 훨씬 큰 곰치의 표준명은 미거지이다. 둘 다 쏨뱅이목 꼼치과에 속한다. 여기서 김준 씨는 전남대 학술연구 교수로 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